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EVERYTOKTOK 헤어토닉 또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제가 이렇게 바로 언박싱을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용액 그리고 이렇게 헤드 이렇게 있어요. 제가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열으셔서 요거를 합체! 오! 이러면 끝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열어가지고 제 손등에다가 한번 톡톡톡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오! 근데 시중에 파는 헤어토닉 같은 경우에는 좀 스프레이 형식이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는 형식이라 가지고 뭔가 마사지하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머리에다가 시원하다. <laughs> 이렇게 마사지 하셔도 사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약국에서 파는 먹는 탈모약과 그런 미녹시딜 같은 바르는 약 외에는 이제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탈모는 탈모 인자를 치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두피 환경을 개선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보시면은 두피 열, 두피 이제 가려움, 비듬, 두피 뾰루지 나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저희 헤어토닉이 두피 환경을 개선해 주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저희 헤어토닉을 발랐을 때 이게 두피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모공 속까지 이렇게 쏙쏙 스며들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모근이 건강해지면서 모발이 더 튼튼하고 건강해지게 되겠죠. 자, 이 모근이 건강해지면은요, 여러분들이 머리카락 수 막 이렇게 빠지는 개수가 사실은 굉장히 줄어들게 될 거고, 이 모발이 튼튼해지면서 바짝바짝 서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풍성해지겠죠. 네, 이렇게 한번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게 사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게 이 헤어토닉이 내 두피에 어떻게 도포되는 걸까 하면서 궁금하실 것 같으세요. 자, 이렇게 저희가 흰 종이에다가 약간 두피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펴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두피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톡톡톡톡 톡톡톡 톡톡톡 이런 식으로 진짜 내 두피에 정확하게 전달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전달되죠. 톡톡톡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현미경을 또 준비해서 이제 <laughs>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두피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헤어토닉을 뿌렸을 때 제 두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제 두피예요, 여러분. 약간 좀 부끄럽기는 한데 <laughs> 이렇게 저는 좀 빼곡히 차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헤어토닉을 이제 바르기 전 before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방금 제 두피 보셨죠? 이제 뿌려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톡톡톡톡 해가지고 벌써 시원해요. <laughs> 시원하게 이렇게 다 뿌렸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제가 현미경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asps> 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촉촉하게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이제 두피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모공 속까지 촉촉하게 쏙쏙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시원해요. 자, 이렇게 현미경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방금 여러분 보셨죠? 제가 아까 전에 이제 톡톡톡톡 두드렸을 때 굉장히 시원해지면서 일단 두피열이 굉장히 감소가 되는 게 일단 너무 좋았고요. 이게 두피에만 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모공 속까지 이렇게 쏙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모근부터 이제 모발까지 굉장히 건강하게 케어해 보실 수가 있다는 게 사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두피가 건강하지 않은 경우에 이 모근이 손상되면서 사실 탈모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피 환경을 여러분들이 좀 개선을 해야지 모근이 건강해지고, 모근이 건강해지면 이제 모발이 건강해지게 되는 거죠. 이제 두피는 좀 시원해야지 순환이 잘 되면서 모근이 이제 건강해지게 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게 두피열이 계속 계속 가지고 가면서 막 뜨겁게 됐을 때 이제 피지 분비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모근이 악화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 헤어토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원해지게 하는 그런 멘톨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두피열을 확 낮춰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사용을 해보셨을 때 굉장히 시원함을 느껴보시면서 두피열 감소에 굉장히 효과적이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두피 가려움은 이 두피가 좀 건강하지 않다는 신호거든요. 이제 피지가 과하게 분비가 됐을 때, 아니면 너무 두피가 건조했을 때 그런 가려움증을 빠르게 또 완화시켜 줘야 되는데, 저희 헤어토닉에는 그런 가려움증을 완화시켜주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지가 많이 분비가 되는 두피에는 그 피지를 분해해주고, 그리고 좀 건조한 두피에는 유수분을 잘 맞춰줍니다. 비듬각질이 사실은 좀 보기에도 좋지 않지만 두피 건강을 해치는 원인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저희 EVERYTOKTOK 헤어토닉을 사용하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많이 완화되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 비듬각질 자체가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저희 헤어토닉을 사용을 좀 꾸준히 해주시다 보면은 많이 도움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 염색이랑 탈색은 진짜 이 현대인들에게 좀 빠질 수 없는 시술이잖아요. 근데 정말 모든 분들이 두피에 정말 많은 손상을 가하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염색과 진짜 그런 탈색을, 그리고 파마를 진짜 빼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헤어토닉을 이제 시술 전후로 발라주시면 사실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신데, 시술하시고 난 다음에 하루 지나서 이 헤어토닉을 듬뿍 발라주세요. 그리고 한 10분 정도 진짜 린스하는 것처럼 10분 지나서 샴푸로 이제 씻어주시기만 하시면은 이 모공 속 안에 침투가 되어 있는 그런 염색약을 좀 빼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EVERYTOKTOK 헤어토닉 이렇게 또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한번 꾸준히 써보시고 도움 많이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